언론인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위축되지 마시고요. 제가 쓴 원고는 미리 페이스북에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언론 악법입니다. 악법은 아무리 분치를 해도 악법일 뿐입니다. 한두 법 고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한국기자협회 등 우리 언론단체들이 8인 협의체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밝힌 것은 이 때문입니다. 곧 가동되는 8인 협의체는 언론재갈법의 폐기를 반드시 전제로 해야 합니다. 급기야 유엔까지 나섰습니다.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가 언론재갈법이 세계 인권선언 등을 위배한다는 서한을 우리 정부에 보낸 것입니다. 국격 훼손이며 국제적 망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인권 변호사 출신인지도 의심할 것입니다. 혹여 올가을 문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이라도 하려거든 더더욱 언론재갈법 폐기를 선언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더불어민주당은 악법을 주도한 김용민, 악법의 묻지마 법사위 처리를 주장한 김종민 의원을 협의체에 넣었습니다. 악법의 일반 강행 처리를 국민들 추석밥상에서 일시적으로 슬쩍 빼기 위한 꼼수밖에 볼 수 없습니다. 불법을 불법이라 말한 사람들에게 더불어민주당이 가짜뉴스에 누명을 씌운 것은 조국 사태 때부터입니다. 따라서 조국 씨와 일가를 사사건건 비호한 김용민, 그리고 95%의 허위사실 공격이라고 강변한 김종민 의원은 조국 대리인 자격으로 협의체에 참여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 대리인 말고 차라리 협의체에 조국 씨를 직접 투입하길 바랍니다. 어떤 경우든 언론의 자유는 흥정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협의체는 언론재갈법 영구 폐기부터 선언하고 언론의 자유와 책임, 법의 실효성을 함께 높이는 사회적 합의를 내놔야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이재명 경기지사입니다. 9월 7일 국회 앞 호텔에서 예정돼 있던 경기도 사립학교 공정채용 국회 토론회가 취소됐다고 경기도가 밝혔습니다. 국회 앞에 잔뜩 내걸린 현수막을 보고 국회 앞에서 하려는 이유를 제가 경기도에 문의했습니다. 그러자 코로나19에 따른 4단계 조치가 계속되어 있다며 아예 일정을 취소해버렸습니다. 9월 14일, 9월 28일, 10월 6일 국회 앞에서 예정됐던 경기도 이름의 행사도 모두 연기한다고 경기도는 밝혔습니다. 경기지사를 유지하고 여당 경선에 뛰어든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의 이름을 빌려서 국회 앞에서 줄줄이 일정을 잡아 홍보에 매달리는 것은 누가 봐도 대선용 사전선거운동입니다. 경기도와 경기도민을 위한 일정이라면 경기도 내에서 하는 게 타당하지 않겠습니까? 국회 앞에 잔뜩 내건 현수막 포스터도 경기도가 비용을 부담했을 것이 뻔합니다. 이재명 경기지사가 취임 후 사용한 광고 및 홍보물 비용은 무려 37억 원입니다. 전임 지사보다 3.7배나 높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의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조치는 지난 7월 12일부터 시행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경기지사가 이것을 몰랐다는 겁니까?
기본이 먼저입니다. 경기지사 신분으로 기본소득, 기본대출 같은 대선용 구호를 외치기 전에 기본부터 깊이 생각하길 바랍니다.